장모님이 제초 작업, 풀을 다 깔끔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봐.
네.
여기 이게 이게 벚나물이 있더라고.
나무요? 그냥 키우세요, 그냥 키우세요.
응?
키우면 아주 깔끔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과수나무 밑에 풀을 깔끔하게 아주 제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힘드신 않, 힘드시진 않으십니까?
예, 안 힘들어요. 즐거워요, 즐거워.
즐거워요.
저것도 버려줘요.
예, 알겠습니다. 고향은 어디세요?
충청북도 단양군 영춘면.
몇 살 때 그 서울로 올라오셨어요?
열일곱 살이요.
열일곱 살이에요?
네.
아, 대단하십니다.
예.
이거는 복숭아 나무입니다. 복숭아 나무 밑에.
내 별명이요, 복숭아 꽃이래, 옛날에.
예? 예?
어려서 내 별명이 복숭아 꽃이래.
예. 아, 장모님 별명이 복숭아꽃이라고요?
예.
이게 복숭아 나무예요, 이게. 이게요.
그러니까, 어, 복숭아 꽃인데, 가려놨어요.
복숭아. 예. 네. 아우, 제대로 해네. 복숭아 나무 밑에서 보여, 제대로. 복숭아 나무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
예. 어이구.
네 개, 다섯 개, 네, 다섯 개요.
이제 그만 심어요. 이게 커져봐요.
예. 맞습니다.